네, 우리 하나마이크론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오월 이십일 어, 오전 열 시 이십사 분이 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오늘 하나마이크론이 갭으로 좀 너무 많이 하락을 했어요. 어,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간의 추세를 잘 만들어 나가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주가가 지금 갭, 갭 하락으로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현재 주가가 이만 삼천백 원 정도인데, 자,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어, 앞전에 형성되고 있었던 저점을 그냥 바로 이탈을 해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추세가 무너진 건 맞습니다. 자, 추세가 무너진 건 맞지만은 조금 변수가 있어요. 자, 오늘 어떤 이유 때문에 떨어졌냐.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주주 배정. 자, 이 주주 배정 유상증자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이 주주 배정 유상증자라는 것은 결국에는 기업이 어, 어떤 특정적인 신사업을 영위를 하거나, 어, 사업 자금 조달을 목적으로서 주주들한테 쉽게 말하면 돈을 빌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 주주 배정 유상증자 규모 금액이 천백이십오억입니다. 천백이십오억. 자, 시가총액이 솔직히 엄청 큰 종목이기 때문에 이 정도 규모의 유장, 어, 유상증자는 저는 그렇게 크게 타격이 갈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어쨌든 간에 이 천억이 넘는 유상증자가 진행이 됨으로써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 볼 때는 갑작스럽게 주가가 희석될 수 있는 명분이 생겨버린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포인트는 뭐냐면은 이 유상증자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첫 번째로는 유상증자의 금액에 대한 규모, 자, 천억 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이 유상증자가 진행될 때 당시에 이 발행 가격, 그러니까는 신주 발행가, 이거 뭐 예정가라고 하겠어요. 발행 예정가. 자, 이 금액이 중요해요. 제가 지금 공시 내용을 살펴보니까는 한 주당 발행 예정 단가는 주당 이만 이천오백 원이다라고 현재 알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신주 상장 예정일은 팔월 이십일일이고요. 어, 이 말은 뭐냐면은 팔월 이십일에 대략적으로 한 오백만 주 정도 되는 신주가 이만 이천오백 원으로서 발행될 수 있는 권리가 지금 생긴 거예요, 주주들한테. 자, 그러면 주주들이 이거 유상증자를 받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앞으로 이런 결정들에 대한 문제가 있을 거고, 결과적으로 이만 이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에서 우리가 이 종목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건데, 현재 주가가 얼마입니까? 이만 삼천 원이잖아요. 자, 그 말은 뭐냐면 결국에는 유상증자 가격만큼 주가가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사나 유상증자로 매수를 하냐 별 큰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현재 주가가, 어, 사실상 유상증자 가격보다 월등히 낮아. 자, 그러면 적극적인 매수해야겠죠. 그리고 만약에 현재 주가 대비 유상증자 발행가액이 더 월등히 낮아. 자, 그러면은 뭐겠습니까? 유상증자를 이 기업의 사업성을 보고 신청을 해야겠죠. 근데 현재로서는 현재 주가는 유상증자를 신청을 해도 안 해도 본전인 가격인데, 다만 아쉬운 거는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는 희석이 돼버렸으니까는 유상증, 유상증자를 일반, 일단 일부 정도 받고 주가가 좀 하락을 했었을 때 이 주가의 가격대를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는 전략을 세워서 다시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차익 실현을 하거나 어느 정도에 대한 비중을 어, 줄여나가는 방향으로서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 신청기간, 이제 유상증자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실상 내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가가 있을 거잖아요. 하나마이크론 주주 여러분들 중에서는. 내가 만약에 앞전에 한참 낮은 가격에서 매수하고 물량을 보유하고 있었다. 자, 그러면은 뭐 아쉬울 거 없죠. 근데 내가 좀 고가의 위치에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해도 괜찮지만은 일단은 바닥이 다져지는 흐름을 먼저 한번 보자고요. 이만 삼천 원대 부분을 지지해주고 다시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이 나설 여지가 있어 보인다라고 하면은 유상증자 신청을 하는 게 이익이겠죠. 왜? 한 주당 발행가액이 이만 이천오백 원이니까. 자, 그런데 주가가 더 하락을 해버린다든지 그러면은 유상증자를 신청하는 것보다 그냥 내가 다이렉트로 물타는 게 낫잖아. 자, 이러한 방향성을 우리는 앞으로 흘러갈 수 있는 추세 흐름에 맞춰가지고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마이크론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지금 갑작스럽게 주가 빠졌다고 해서 섣부르게 매수 매도 대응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주가 바닥을 조금 경, 어, 다져주는 흐름을 보고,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장비 섹터이기 때문에 지수 상승에 힘입어서 같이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서 같이 한번 대응 전략을 세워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별도로 이 하나마이크론 우리 주주배정 유증이 진행되고 난 이후에 실시간 대응 소통방을 제가 별도로 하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마이크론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정보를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으로, 자, 보이시는 번호로 하나마이크론, 자, 하나마이크론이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이 하나마이크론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 전략, 자, 지금 시점이 아닙니다. 주가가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어떤 특정적인 시그널 유증을 받을지 아니면은 추가 매수를 그냥 물타기를 바로 해버릴지 결정나는 시점에 맞춰가지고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서 관련된 내용들 어 제가 구체적인 가격대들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도움 받아보시길 제가 바라겠습니다. 자, 팔이오육에 팔이사삼 제 직통 연락처로 하나마이크론 보고 문자 남깁니다라고 하나마이크론이라고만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더 좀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우리 하나마이크론 주주 여러분들 지금 주가 많이 하락해서 기분 안 좋으실 텐데 제가 특별히 유월 달에 역대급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초대박 종목 한 종목 선물로 드리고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개인적으로는 못해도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어지는 내용들 꼭 집중하셔가지고 유월 달에 있을 빅 이벤트 역대급 상승 종목 꼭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어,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이만 삼천 퍼센트입니다. 이만 삼천 퍼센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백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일조, 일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삼천팔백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천칠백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 점 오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에이아이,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어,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어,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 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어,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오육 팔이사삼으로 어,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